저는 상담 받아본 적 없어요.
받아볼 걸.
수련 중이고 너무 <laughs> 시간이 없고 여력이 없어서.
돈도 없고.
네, 돈도 없고요.
<laughs> 심리상담 비싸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심리상담센터 인터넷에 검색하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어디를 가야 하고, 이걸로 병원을?
맞아요. 이 정도로 병원을 가야 하나요? 심리상담센터를 가야 하나요? 심리실 언니들, 은쌤.
봄쌤입니다. 상담을 좀 제가 하다 보니까 상담을 받을 필요를 더 느껴요.
맞아.
해결되지 않은 어떤 제 문제들이 내담자와의 관계에서 좀 영향을 주는 부분들도 있고요.
자격증을 따기 훨씬 이전에 심리상담을 받아봤다면 도움이 많이 됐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지인이 나 너무 우울해서 그러는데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당장 좀 잠을 못 자고 너무 가슴이 두근거리고 자율신경계 반응이 좀 엉망이 되어 있다. 상담으로는 이걸 빠르게 해결하기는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일단 약물의 도움을 받을 필요도 있다고 여겨져요.
좀 어큐트한 증상 같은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받는 게 좋죠.
저는 대인관계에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상담을 받으시면 상당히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환자와 상담자의 관계를 통해서 이 밖에서의 관계들도 좀 개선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치료 관계를 맺기도 하거든요.
이런 분들 있으신 것 같아요. 마음을 먹기까지 사실 힘들잖아요. 마음을 겨우 먹고 대학병원을 찾아갔어. 깊은 속마음 이야기를 하고 힘들어요 라고 이야기를 충분히 할 시간이 있을 줄 알았는데 항상 진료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잖아요. 오히려 상처를 입고 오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병원이 잘못됐다는 뜻이 아니라 병원의 목적 자체가 빠른 시간 안에 환자를 캐치해서 약물 치료 처방을 해야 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증상을 바로 없애버리고 싶다 하시는 생각이시라면 상담이 안 맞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상담을 받았는데 몇 회기 만에 증상이 없어졌어요. 이거는 쉽지 않잖아요.
상담은 이 사람을 이제 우울하게 만든, 불안하게 만든 원인을 찾아서 그걸 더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가지를 병행하는 것도 좋잖아요. 급성적인 증상을 완화함과 동시에 증상이 나에게 왜 찾아왔고 어떤 부분을 수정을 해줘야 하는지 장기적인 목표를, 시간과 목표를 두고 상담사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약물을 또 중단하시는 경우도 있으시잖아요. 중단하는 거에 대해서 또 두려움이 계실 수가 있는데 그럴 때에 상담의 도움을 같이 받으시는 게 또 효과가 더 있을 수가 있고.
아, 그래요?
근데 우리 지금 한번 끊어야겠네. 소리가 너무 크지 않아요?
어디를 가야 하고 누구한테 가야 하고, 근데 감기 걸렸으면 그냥 가까운 내과 그냥 가면 되잖아요.
우선 상담이 아무리 나한테 잘 맞고 좋더라도 거리가 멀면 상담 지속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 가능하다면 집 가까운 곳을 찾아가시면 좋다.
기관하고 연계되어 있는 심리상담센터가 있어. 그것도 좋고.
병원 안에 의사 선생님이랑 심리상담사 선생님이랑 교류를 하면서 환자분들에게 좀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개인 상담의 경우에 평균적으로 7, 8만 원? 이 정도 하거든요. 트라우마 치료 전문, 아동 청소년 전문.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더 높아질 수 있고 더 비싸게는 몇십만 원짜리도.
그러면 심리상담센터로 한번 검색해 볼게요. 굉장히 많이 나와요. 한 군데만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선생님은 상담심리 전공하신 선생님이시네요. 굉장히 경력이 많으세요. 심리 관련된 자격증이 정말 종류가 네.
너무 많아요. 특이한 운동 치료도 많잖아요.
공인된 학회, 공인된 자격증만 해도 종류가 수가지고, 공인되지 않은 뭔가 저희가 함부로 얘기를 하기가 어렵지만 네, 알기 어려운 자격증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
폄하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내담자분들이나 공인된 자격증을 찾아가시는 게 아무래도 좋지 않겠어요? 막연히 전화해서 찾아가시기보다는 꼭 센터 웹사이트나 홍보글을 보고 상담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담진의 프로필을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쵸?
성함하고 그 선생님의 뭐 출신 학교나 수련 병원 같은 걸 밝히는 것도 있고요. 자격증을 다 나열을 하거든요. 네, 임상심리사한테 받고 싶으시다 하면은 임상심리 전문가, 정신건강 임상심리사 1급, 정신건강 임상심리사 2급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가지고 계시는 선생님을 찾아간다고 하면 평가 수련을 충분히 받으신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